멋있다.
동키쌤, 그거 조각상 아니에요?
오키도키 똥키. 너희들 이게 무슨 조각상인 줄 아니?
저 알아요.
오, 뭔데?
화장실에 똥 싸는 사람이.
아하! 똑똑똑.
사람 있어요.
넌 머리에 똥 만들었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이거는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이잖아.
아! 오뎅이요? 아! 음식 얘기하지 마세요. 아, 나 배불러. 나 속쓰라려.
아유, 오뎅이 아니고 로댕, 로댕. 잠깐만.
동키쌤, 어디 아프세요?
동키쌤, 괜찮아요?
똥 마려워. <laughs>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우, 아우, 마려워.
아, 진짜 어디 아픈 줄 알았잖아요.
<laughs> 진짜 동키쌤이 아니라 똥키쌤이라니까. 똥키쌤. 싱글싱글.
아싸, 동키쌤 똥 싸고 수업 안 한다. 역시 난 럭키 보이.
얘들아, 얘들아, 쌤도 없는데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까?
오, 좋지.
내가
재밌는 얘기? 재밌는 얘기는 내가 엄청 많이 알지. 자, 들어봐봐. 이탈리아 날씨가 어떤 줄 알아?
몰라요.
스파게티? <laughs> 스파게티! 스파게티를 스파게티?
너무 올드하다요.
아, 엄청 웃겨.
디바야, 너가 지금 그렇게 웃는 게 더 웃겨.
아, 디바야, 아재 개그 같은 거 말고 너 웃긴 이야기 있다며. 너가 해줘봐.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거 엄청 웃긴 얘기야. 잘 들어봐봐. 내가 화장실에 있는데 화장지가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 엄마한테 엄마, 화장지가 떨어졌어 이랬더니 엄마가 뭐랬는지 알아?
뭘 하셨는데?
뭐야? 아, 냄새!
아, 이야기 집중했더니 방귀가 나왔네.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얌생이어서 방귀나 뿡뿡 끼고 똥이나 싸대고. 우리 멋쟁이 멸치 오빠는 똥 같은 거 안 싸시겠지?
아, 똥 말이야!
네?
아, 똥 싸러 가야겠다. 아, 내가 원래 음식을 잘 안 먹어서 6개월에 한 번씩 똥을 싸거든? 근데 오늘이 딱 6개월째야.
오.
아, 잠깐! 나가, 나가, 나가!
아, 아무도 없어요.
나가! 아, 나가!
그래도 멸치 오빠는 먹은 게 없어가지고 똥도 코딱지만 할 것 같아. 싱글싱글.
우리 멋쟁이 멸치 오빠가 똥 같은 걸 싸다니.
아, 맞다, 디바야. 그래서 아까 하다만 얘기가 뭐야?
아, 맞다, 맞다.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엄마, 나 휴지가 다 떨어졌어 이랬더니 엄마가 너도 똥 마렵지? 미안하다요! 싱글싱글!
오!
아, 진짜 다들 사람이 많았는데 똥 싸러 가고 말이야. 똥 싸는 사람들은 다 감옥에 가버려.
좋겠어. 어? 맞다. 그게 있었지. 바로 라이라이 도라이 VR. 이걸로 그 세상을 만들면 되겠다. 자, 똥 싸면 감옥 가는 세상으로 스타트! 여기가 똥 싸면 감옥 가는 세상인가? 좋았어. 이제 내가 재밌는 얘기할 때마다 다들 똥 싸러 안 가고 내 말에 집중해주겠지? 어? 근데 왜 내 손에 핸드폰이 있지? 뉴스잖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확한 발음을 자랑하는 앵커 보입니다. 속보입니다. 사람이 똥을 한 번 쌀 때마다 누군가 한 명씩 죽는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지금부터 똥을 싸면 평생 살인죄로 감옥에 가야 한다고 하는데요. 야! 야! 방금 누가 똥 싼 거야?
뭐? 똥을 싸면 감옥에 간다고? 아, 배 아파 죽겠는데. 에이, 몰래 싸면 아무도 모르겠지. 시원하다.
왔어. 역시 미국인은 브레드지. Oh my God. Bread 먹다 죽은 귀신 때깔도 좋단 말.
아, 시원하다.
나로 발부하는 경찰 나이 당신을 살인죄로 체포합니다.
네?
당신이 똥을 싸서 미국의 제임스 폴이 죽었어.
아니, 똥 한 번 쌌다고 감옥이라뇨.
어떻게 따라와!
똥을 싸니까 진짜 감옥에 끌려가잖아. 어? 다들 여기서 뭐해?
아우, 배 아파.
디바야, 큰일 난 것 같다요.
왜?
얌생이가 지금 똥이 마려워서 감옥에 가게 생겼다요. 싱글생글.
아, 어제 팥빙수 5그릇을 먹은 게 아니었네.
얌생아, 걱정하지 마. 내 손은 약손이니까. 멸치 손은 약손, 멸치 손은.
아, 그러지 마요. 똥 쌀 것 같으니까.
아, 정말 치료법도 올드하시네. 얌생아, 그럼 우리 재밌는 영화를 보는 건 어때? 그러면은 영화에 정신 팔려가지고 똥 생각이 안 날지도 몰라.
오, 그거 좋은 생각이다.
재밌는 영화?
재밌는 영화는 이 메루치가 알지. 지금 하게 돼. 후레쉬맨. 옛날 옛날.
아, 이게 뭐예요? 이거 우리 아빠 어릴 때 보던 거잖아.
맞아.
네.
아, 그러지 말고 우리 최근에 개봉한 엘리멘탈 보는 거 어때요?
그거 좋은데?
어, 그럼 내 걸로 보자, 내 걸로.
내 사랑 웨이드.
내 사랑 엠보. 내가 꽉 껴안아줄게.
좋아요. 아, 너무 세요. 야!
아,
잠깐만요. 아, 당신 너무 세게 껴안아서 불똥이 나와버렸잖아요.
걱정 마, 엠보. 내가 똥을 싸서 불을 꺼줄게.
잘한다, 잘한다.
당신들 똥 쌌지? 체포하겠습니다.
아니, 저희는 그냥 영화 주인공들인데요.
난 물불 안 가려. 따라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뭐야? 엘리멘탈들도 똥 싸고 감옥에 갔잖아.
가까이 오지 말란게.
어? 이게 뭔 소리야?
총 내려놔. 안 그러면 확 똥 싸불란게.
진정해. 진정하고 휴지 내려놔.
지금부터 내가 말하는 요구 조건 잘 들으란게. 당장 100억을 준비하란게.
알겠다.
그리고 내가 탈 헬기를 준비해달란게.
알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얼굴을 정해인처럼 만들어달란게.
그냥 똥 싸라.
멋져. 에이, 진짜 똥 싸버려야겠다.
아, 여보.
아, 당신 여기 웬일이여?
당신 이런 사람 아니잖아요. 그러지 말랄게. 여보, 그리고 나를 좀 봐요. 우리가 행복했던 순간들을 좀 떠올려 보랄게. 우리가 행복했던 순간? 예.
그런 적 없단께. 에이, 진짜 똥 싸버려야겠다.
아유, 아유,
아유.
아, 동키쌤, 바바바 개그 해주세요. 아, 제발요, 바바바 개그 해주세요.
그만해요.
누군가 똥을 쌌나봐요. 죽기 전에 유언으로 바바바 개그 한 번만 해주세요.
유언이니까 한번 해드릴게요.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누군가 똥 싸버려서 발가락쌤이 죽으면 바바바 개그 안 해도 되지. <laughs> 이제부터 바바바 개그 안 해도 된다. <laughs>
뭔 소리예요? 천국 가서 바바바 개그 또 해줘야죠. 같이 죽어요.
더 이상은 못 참겠어.
얌생아, 포기하면 안 돼.
아, 디바야, 내 마지막 소원 들어줄래?
뭔데?
나랑 영화 볼래?
싫어.
에이, 진짜 마지막 소원인데.
그러지 말고 우리 어차피 똥 싸고 감옥 가는 거 재밌게 한번 가보는 거 어때?
재밌게?
바로바로 짜라잔! 휴지 랜덤 뽑기!
야, 이거 누가 봐도 그냥 택배 상자인데 뭐야?
아니야, 이거 봐. 안에 이렇게 다양한 색깔 휴지가 들어있거든? 하나 뽑아보라요. <laughs>
너 사이코패스. 일단 뽑아볼게.
그래. 따라다라다 따따라다라다 따따라다라다.
우와, 아싸, 내 그지 나 역시 나 럭키 보이.
야, 감옥 가게 생겼는데 럭키 보이는 무슨.
아이고 아이고 진짜. 그러니까 나처럼 음식을 안 먹고 물만 먹으면 똥 쌀 일이 없잖아. 에휴 진짜. 우후. 아 잠깐만, 이거 물 맛이 왜 이러지? 아, 나 갑자기 배 아픈데?
멸치 오빠 괜찮아요?
아! 아! 와! 어, 방귀를 너무 세게 껴가지고 날아갈 뻔했네. 아, 야 얌생아, 나 오줌 좀 싸고 올게. 아우! 나 왜 안 일어나지지? 아!
아, 이거 무슨 냄새야?
아! 나 바지에 똥 쌌는데?
네?
내가 멸치형 물에다가 설사 타놨지. 내가 감옥에 가면 디바랑 멸치형이랑 잘 될 수도 있잖아. 절대 그 꼴은 볼 수 없지.
당신이 똥을 싸서 거제에 살고 있는 함춘봉 씨가 죽었습니다. 당신을 살인죄로 체포합니다. 일어나시죠.
아, 저 바지에 똥이 너무 무거워서 못 일어나겠어요.
경찰 아저씨, 저 데려가 주세요. 경찰서 가면 그 화장실 쓸 수 있죠?
예, 그러면 협조해 주시죠.
따라와.
아, 나도 슬슬 배가 아파오는 것 같다요.
사실 나도 <laughs> 나 똥 싸고 감옥 가기 싫은데.
디바야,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잠깐, 여기 근처인데? 아, 저기 있다!
잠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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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자리. 어? 생글이랑 디바잖아. 아, 너희들이 왜 날 찾아온지 알겠다. 너희 똥말에서 찾아왔지?
오, 역시 잠자리 요정 고추 잠자리 보이야. 이걸 마법으로 알아내다니.
나 마법으로 알아낸 거 아닌데? 아니 지금 너희 모습을 봐봐. 아니 누가 봐도 똥 마려운 거 아니야?
<laughs> 그런가?
싱글싱글.
그럼 너희들 왜 날 찾아온 거야?
우리가 똥을 안 쌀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어?
물론이지. 자, 이걸 마셔.
오, 고추 잠자리 보이 고마워. 아, 오, 진짜 배가 너무 아프잖아.
이게 대체 뭐야?
뭐긴 뭐야, 설사약이지. <laughs> 잠자리 잠자리 잠자리. 인간들은 모두 사라져야 돼. 우리 잠자리들을 늘 괴롭히잖아. 내 날개 좀 봐. 충섭이가 다 찢어놨단 말이야.
고추 잠자리 보이 너!
오, 어디 보자. 어, 인간들이 서로 똥을 못 참고 싸버려서 지구에 너희 둘만 남았잖아. <laughs> 똥을 못 참고 싸는 사람은 사는 거고 나머지 한 명은 죽는 거야. <laughs> 그럼 나 간다. 잠자리 잠자리 잠자리.
지구에 우리 둘만 남아서 한 명만 살 수 있다고?
생글아, 우린 절대 서로 배신하지 말자.
당연하지 디바야. 우리는 친구잖아, 친구. 싱글. 못 참겠다요.
생글아, 어디가?
나 목이 말라서 물 좀 마시려고.
물은 네 손에 있잖아.
아, 물이 여기 있네.
Oh no, 나 나올 것 같아.
디바야, 어디가?
나 그 숙제할 거를 놓고 와가지고.
어? 이상하다. 이 세상에 우리 둘뿐인데 숙제를 한다고?
아, 그렇구나.
나 집에 냉장고 문을 열고 온 것 같아요.
나 에어컨 켜고 온 것 같아.
왜 굳이 화장실에서 싸려고 하지? 그러네. 세상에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그냥 바지에다가.
디바야, 집에 안 가고. 이거 무슨 똥 냄새야!
내가 이겼어!
아우, 똥 냄새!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